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리 방파제입니다. 오리 방파제입니다. 자, 태풍의 영향이 조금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바람이 좀 불고요. 파도도 조금 예, 있습니다. 어, 생각보다 높지는 않고요. 자, 오늘 물때는요 새물이고요. 열한 시 삼십칠 분입니다. 자, 지금 시, 그리고 지금 시간은 열한 시 오십 분입니다. 에, 지금 물이 막 들어왔습니다. 자, 추석 이제 명절이 내일부터 시작되는데요. 내일 주말에, 에, 주말인데, 아, 주말부터 이제 시작되니까 제가 낚시할 수 있을 만한 곳을 네, 짚어드리려고 이렇게 오리로 왔습니다. 자, 대목, 네, 바짝 밑이라서요. 많은 분들은 안 계십니다. 네, 추석들을 이제 준비들 하시느라고 많은 분들은 안 계시고 한 서너 분 계시는데, 자, 고등어를 좀 예, 잡으신 것 같아요. 자, 여기 사장님은 고등어 이렇게 잡아서 손질을 하시는데요. 예, 사이즈가 아주 좋습니다.
어떻게 했는지? 예.
자, 많이 커졌습니다. 자, 넘어가서 한번 예, 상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도 많이 나왔다고 합니다. 오늘은 아직 시간대가 요 물이 좀 돌아, 여기 돌아 나가는 시간 한, 한두 시간 후에, 야, 한두, 한두 시간, 예, 만두 시간, 한두 시간 전이라든가, 에, 한두 시간 후에 그때 좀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후 늦은 시간에도 예, 어제, 예, 어제도 많이 나왔다고 합니다. 해변 낚시에서 예, 들렀다 왔는데요. 어제는 예, 많은 분들이 오셨다고 합니다. 근데 오늘은 바짝 대목 밑이라서 몇 분 안 계시네. 근데 몇 분 안 계시는 분들 낚시를 하시면 좀 예, 상황을 볼 수 있는데 <laughs> 이렇게 고기 잡는 거 손질을 하고 계세요. 자, 그래가지고 상황을 모르겠고요. 자, 저기 갯바위 쪽에서도 낚시를 하고 계십니다. 저쪽에는 예, 저쪽에도 아마 낚시할 만한 곳이 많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추석 명절 연휴 기간에는 예, 물때가 좋습니다. 오늘 세물이니까 내일부터 네 물, 다섯, 여섯, 일곱 물 이렇게 넘어가니까 물때는 갈수록 점점 이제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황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제, 에, 물론 예상이지만, 제가 추측하는 예상이지만, 날씨가 큰 에, 태풍도 이제 물러갈 것이고요. 조금 있으면 물러갈 것이고 하니까 에, 날, 에, 바다 파도만 높지 않으면, 아, 파도와 상관없이 고기는 나옵니다. 파도 쳐도 나오는데 낚시하기가 불편해서 그렇습니다. 예, 낚시하기 불편해서 그런데 조황은 요즘 많이 좋아지고 있으니까 이쪽 오호리가 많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지금 청호동은 청호동은 지금 예, 여기보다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그러나 영원히 뭐 좋지 않은 것은 아니고요. 또 물때가 좀 바뀌어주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현재 상황은 예, 지금 오호리가 좀 낫습니다. 아, 나, 조금 나은 게 아니라 많이 낫습니다. 자, 고등어도 큼직큼직한 게 나와주고요. 자, 여기는 낚시를 지금 예, 고기 손질을 하고 계셔가지고 낚시를 안 하고 계시니까 갯바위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갯바위로 넘어왔습니다. 낚시들을 예, 하고 계시는데요. 자, 파도가 좀 생각보다 높게 치고 있습니다. 보시면 예, 저 제일 높은 갯바위인데 저기도 예, 물이 많이 넘치, 예, 넘쳐 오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낚시들을 하고 계시는데요. 낚시할 장소는 예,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파도 때문에. 그러나 조금 시간이 지나면 요 물이 좀 빠지면 그나마 좀 나아질 것 같습니다. 자, 저기서도 낚시를 하고 계시고요. 자, 이쪽에도 낚시하고 계시는데 여의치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리가 몇 군데 없습니다. 자, 조황은 어떻게 되는지 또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저쪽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왔는데요. 자, 어디를 가도 제가 요즘 이렇게 쭉 살펴보니까요, 만조 시간에 정시가 되면 대부분 고기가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만조 시간 한두 시간 전이라든가 한두 시간 지난 후에 고기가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도 딱 만조 시간이라서 입질이 잘 없는 것 같습니다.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사장님들이 이렇게 잡아 놓으셨는데 아직 예, 물때가 꽉 찬 예, 만조 시간이라서 예, 입질이 활발하진 않고요. 조금 예, 시간이 한두 시간 지난 후에 좀 입질이 좋아질 것 같습니다. 자, 어제도 오후에 입질이 에, 조황이 좋았다고 하니까 오늘도 물이 어제보다 좋아졌으니까 기대를 하면서 조금 예, 한번 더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가 물었나요? 아, 예. 에, 학꽁치 낚시 바늘을 쓰시는 것 같아요. 고등어는, 고등어는 카드채비가 더 유리하지 않을까요? <laughs>
아니, 지금 학꽁치도 안
없어요? 어. 지금 학꽁치도 안 보이고 있답니다. 아, 예. 자, 여기 해변 낚시에 왔는데요. 비를 이렇게 오는 걸 흠뻑 맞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아, 추워 죽겠습니다. 이게 비를 맞으니까 또 날씨가 에, 차네요. 에, 날씨가 어제 비가 오기 전에는 더웠는데, 아, 근데 또 비가 먹고 있습니다. <laughs> 비, 비 다 맞고 오니까 비가 이제 서서히 줄어들고 있습니다. 자, 비 많이 왔습니다. 그래도. 자, 여기도 지금 때 또 비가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또 북쪽으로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하늘은 새카만 구름이 끼어 있고요. 북쪽으로는 그래도 해가 난 곳도 있습니다. 저 공현진, 아, 가진항쯤 될 것 같습니다. 가진항 쪽에는 해가 비치고 있는데요. 자, 이쪽 남쪽으로 해서 비가 지금 오고 있습니다. 이제 오월인데요. 오월에 지금 비가 오고 있습니다. 안 되겠습니다. 또 북쪽으로 이동했다가요. 이쪽으로 내려가면서 잠깐 잠깐 에, 고기가 나올 시간쯤 돼서 다시 들려서 여기와 영금정하고 조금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예, 또 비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철수입니다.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